할렐루야. 오늘은 칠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 장 내 맘이 낙심되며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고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다 같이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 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와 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 고린도후서 사 장의 핵심 단어는 낙심이라는 단어입니다. 사 장 일 절에 낙심하지 아니하고를 시작으로 해서 또 중간 팔 절에 보면 낙심하지 아니하며 또 십육 절에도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라고 이렇게 기록하며 사 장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인한 낙심일까요? 바로 사도 바울이 겪는 고난으로 인한 낙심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겪는 고난은 어떤 고난입니까? 뭐 수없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인 고난은 사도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사도로서의 권위를 인정받지 못하는 것이죠. 심지어는 바울이 가짜다라는 공격까지 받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가 이런 공격을 받는 것만큼 참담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한 바울이 가짜라면 지금까지 바울이 전한 복음은 뭐가 되겠습니까? 또한 바울이 전한 예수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바울이 당하는 고난과 환난은 단순히 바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 복음의 근간이 흔들리는 정말 큰 문제라는 것이죠. 때문에 아무리 바울이라 할지라도 이런 상황에서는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도 웬만한 사람 같았으면 벌써 무너지고 포기하고 이성을 잃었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정말 꿋꿋하게 견디어내고 있다는 것이죠. 사도로서 정말 겪지 말아야 할 참담한 일을 겪으면서도 바울은 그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 낙심을 이겨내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 장의 결론이 뭐냐면 왜 자신이 고난 중에 있지만 또 어떻게 낙심하지 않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첫째는 무엇이냐면 예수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께서 자신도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바울 사도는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께서 예수와 함께 예수 믿는 자신도 또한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즉 언제 어느 때든 사도 바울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았다는 것이죠. 고난을 당할 때에도 또 환난을 당할 때에도 모욕을 당할 때에도 바울은 이 부활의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정말 극심한 고난으로 인해서 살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그런 때일지라도 아 이젠 죽었구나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탄식이 절로 나올 때라도 바울은 언제나 부활의 소망을 기억해냈다는 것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엄습할 때에도 바울은 그 부활의 소망으로 죽음에 대한 그 두려움의 정면으로 맞섰던 것이죠. 비록 지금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께서 나도 다시 살리시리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을 날마다 선포하며 부활의 소망을 잊지 않았던 것이죠. 그 소망으로 인하여 바울은 그 낙심을 이겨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낙심되었던 이 바울의 마음을 다시 일으키게 된 것은 어떤 것입니까? 부활의 소망이었습니다. 그 부활의 소망이 그 낙심 가운데 그 고난을 넉넉히 이기게 하는 힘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소망으로 가득 찬 마음은 낙심을 능히 물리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물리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고난을 당할 때, 또 그 고난으로 인하여 낙심할 때 여러분 부활의 소망을 기억해내고 또 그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께서 나도 다시 살리시리라. 그리고 주 앞에 내가 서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믿음을 날마다 선포하며 낙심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낙심을 이겨냈던 이유, 그것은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자, 여기에서 이 겉사람은 우리의 몸, 곧 우리의 육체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속사람이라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에요. 다시 말해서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자아요. 또 죄와 허물로 죽었다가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인해 그리스도와 함께 되살아난 영적인 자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겉사람을 가리켜서 옛사람이라고도 하고요. 또 속사람을 가리켜서 새로운 피조물, 또 새사람이라고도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겉사람은, 우리의 겉은, 우리의 육체는 낡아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은 시간이 갈수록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몸은 어느 기간까지 자라다가 그 이후가 되면요, 쇠퇴하게 돼 있죠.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때가 되면 약해진 우리의 몸은 다시 회복되어지지도 않습니다. 우리의 몸은 계속해서 낡아져 가죠. 기능도 점점 약해져 갑니다. 그러다가 환난을 만나면 그 약해지는 속도는 더욱 빠르게 진행되겠죠. 우리의 겉사람은 그렇게 되도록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다르다는 것이죠. 우리의 속사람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새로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나날이 더 굳세어져 가는 거예요. 더욱이 환난을 당하면 당할수록 우리의 속사람은 더 단단해지는 겁니다. 더 강해지는 법이죠. 왜냐하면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연단을 이루게 되고 그 연단을 통해서 우리가 소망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고난을 당할수록 우리의 겉사람은 빨리 쇠약해질 수밖에 없지만 그에 반해 우리의 속사람은 더 새로워지고 더 풍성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체험이 있었던 거예요. 비록 자신의 육신은 고난으로 인해서 점점 쇠퇴해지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서 자기의 속사람은 더 단단해지고 더 새로워지고 풍성해지는 것을 체험한 겁니다. 그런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어떤 고난이 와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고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 속사람은 더 날마다 새로워지고 풍성해지고 강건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모든 낙심의 상황을 이겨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바울이 낙심을 이겨냈던 이유, 그것은 우리가 당하는 환난은 잠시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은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자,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환난은 잠시 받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환난은, 그 시련은 분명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이 영원토록 받게 하시지는 않겠다는 거예요. 잠시, 잠깐만 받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또한 바울 사도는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의 길을 가면서 받는 여러 가지 환난과 시련이 경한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경한 것, 다시 말해서 일시적이고 가벼운 고난이라는 것이죠. 능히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잠시의 환난을 통해서 우리는 그 환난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정말 크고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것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복음을 전파하며 온갖 원치 않는 고난을 겪어야 했던 바울 사도는 그 숱한 고난을 겪으면서 한 가지 은혜를 깨닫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고난이 아무리 가혹하고 혹독하더라도 고난은 일시적이고 또 반드시 끝이 있으며 고난을 믿음으로 극복한 이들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다는 것이죠. 비교할 수 없는 그 영광이 그에게 예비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바울 사도는 어떤 고난 중에서도 낙심하지 않았던 것이죠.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참 낙심할 일들이 많습니다. 무너질 일이 많죠. 그러나 바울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넉넉히 그 낙심의 상황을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주 예수를 살리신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살릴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겉사람은 약해지지만 속사람은 날마다 새롭고 강하고 풍성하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당하는 환난은 잠시뿐임을 또한 경한 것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종종 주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참 많은 마음고생을 하기도 합니다. 낙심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의 믿음을 배움으로 낙심치 않는 신앙으로 우리가 더욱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또 내가 당하는 고난이 그저 의미 없는 고난이 아니라 주의 나라와 교회를 위한 영광스러운 고난임을 알게 하시고 날마다 속사람은 새로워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잠시뿐인 이 땅에서의 환난을 넉넉히 감당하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중한 영광을 바라보는 저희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서 경건일과를 세우고 성령 충만하며 성도의 영화 가운데 살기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